식빵아, 오늘 빼빼로데이니까 식빵이 견빼로 만들어줄게. 기다려. 우유를 먼저 끓여주기 전에 밑에 캐롯 파우더가 가라앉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골고루 흔들어줍니다, 먼저. 그리고 잘 섞어진 우유를 끓여줄게요. 먼저 통에 부어요. 그리고 우유를 끓여줍니다. 우유가 어느 정도 끓으면 준비되어 있는 한천가루를 넣어줍니다. 옆에 좀 튀긴 했는데 잘 이제 저어줘요. 밑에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줍니다. 아이고, 튀고 난리 났네. 식빵아, 엄마 잘하는지 못하는지 감시 왔어? 식빵이? 잘해줄게, 기다려. 이게 원래 몇 번 저으면은 꾸덕해져야 정상인데 이렇게 물이냐? 식빵아? 이거 물이야, 물 완전. 아, 이거, 이거 실패 각인데? 이거 완전 사천 번 저어서 만드는 커피입니다, 완전. 이제야 좀 꾸덕꾸덕해지기 시작했네. 빵아, 조심해. 그 뜨거운 거야. 만들어볼까? 빼빼로. 어, 안 돼. 만들어주고 먹어. 준비해놓은 여기다가 세워놓고.
약간 묽게 냈나 보네. 이번에는 식빵아 뭐로 할까? 크런치로 할까? 기다려 식빵아. 엄마 만들어줄게. 빼빼로. 견빼로 만들어줄게. 크런치로. 초코송이도 만들어볼까? 식빵아? 어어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어. 어, 너무 많이 했어. 이게 이게 저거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망, 망한 각인데 완전? 식빵아 이거 침수됐다 침수. 망, 망한 각인데 완전? 식빵아 이거 침수됐다 침수. 좀 녹이고 했어야 됐나? 좀 식히고 했었어야 됐나봐 식빵아. 처음이니까 식빵아. 이번엔 소간 크런치를 해볼까? 소간 크런치? 안 돼, 뜨거워. 안 돼. 다쳐. 뜨거워. 안 돼. 식빵아. <laughs> 식빵아, 이따 줄게. 뜨거워. 다쳐. 식빵아, 튄다니까, 식빵이. 이거 뜨겁다니까, 지금. 이번에는
이번에는 코코넛 파우더.
마지막. 음, 짬뽕으로 해주자, 식빵아. 짬뽕. 짬뽕으로 해주자, 짬뽕. 어, 구멍을 너무 작게 뚫어놓으면 안 들어간다. 됐다. 이건 어쩐데, 식빵아? 이거 완전 저거 엉망진창 견빼로네. <laughs> 식빵아. 초코송이가 완전 엉망진창이야. 그래도 맛은 있을 거야, 식빵아. 식빵아, 견빼로 다 굳으면 먹자. 기다려. 식빵이, 이거 남은 거 초코 조금 먹고. 야, 먹어봐. 음.
어, 이제 굳었나 보자, 식빵아. 굳었나 보자. 어, 굳긴 했나 보네, 모양이. <laughs> 식빵아, 모양이 이상해도 굳긴 했나 보네. 이거 봐봐, 식빵아. 오. 오. 식빵아, 이쁘게 포장해줄게. 짜잔, 식빵아. 빼빼로 만든 거 다 굳었다. 식빵아, 이거 봐봐. 먹어볼까, 식빵이? 식빵이 앉아. 식빵이 앉아. 올라와서 먹어. 응. 응, 응. 맛있어. 아이고. 모양은 이렇게 투박해도 맛있어. 모양은 울퉁불퉁하네. 응? 짜잔! 식빵아, 빼빼로 만든 거. 스티커도 이쁘게 붙여보자, 식빵아. 선물이니까 식빵이. 핸드메이드. 핸드메이드. 식빵아, 빼빼로 엄마 포장했다. 이쁘게. 맛있어, 식빵이. 식빵이 맛있어. <laughs> 잘 먹네.
Yes.
없어요, 이제. 없어요. 가세요.